아침 먹으러 왔어요. 하나만 그래야지. 나도 고수 뺐잖아, 오빠 때문에. 아, 진짜 짜증나. 난 고수 먹고 싶은데. 아, 매워. 이건 넣으면 안 될 것 같아. 콩카페 왔어요. 저는 콩카페를 먹어야 돼서. <clears throat> 코코넛. 컵 하나 사갈까요? 박시우 커피 샀는데 여기다 담아줬어요. 봉투 예뻐서 하나 더 달라고 했어. 얘가 코코넛이고 얘가 박시우입니다.
여기에 분짜 먹으러 왔어요. 분짜가 맛있다 그래서 분짜 먹으러 왔어요. 나 오늘 약간 옷이 중국빌인데. 분짜 먹으러 왔는데 갑자기 정전이 됐어요. 와, 신기하다. 처음 있는 일이야, 오빠, 그치? 어떡해? 나갈까? 탁 켜졌어, 지금. Thank you. 와, 맛있는 냄새 엄청 나는데. Thank you. 와, 일단 찍어 먹는 거. 얘랑 같이 야채도. 소스가 김이 나요. 좀 뜨거운 것 같아. 왜, 왜 그러지? 난리, 난리, 난리. 여기 들어가려면 돈 내고 들어가야 돼. 음, 콩카페도 있어요.
왜? Thank you. 내가 따라 먹는 건가 봐. 오빠. 얘는 뭐야? 오토바이 부대인가 봐. 그래 불러서 롯데마트 가고 있어요. 롯데마트 왔어요. 그래서 장 좀 보려고. 전 여기 한 다섯 번 온 것 같은데요. <laughs> 스타벅스도 있고 여기 안에 없는 게 없어요. 롯데마트는 여기 지하로 내려가면 돼요. 롯데리아도 있고 빵집도 있고 여기가 롯데마트예요. 장바구니. 망고도 있고 바나나도 있고 사람 엄청 많아요. 라면은 사갈까? 라면은 이 라면이 맛있긴 한데 짐이 굉장히 많이 돼요, 얘가. 올리브오일 이거 한번 사가볼까? 커피가 가격대가 많이 달라진 것 같아. 우선 얘는 두 개 사고. 왜, 왜 이거밖에 없지? 코코넛 오일이 이거밖에 없대요. 그냥 이거 하나 사야 되겠어. 이거 빵 너무 맛있게 보이는데 지금은 못 먹겠고 공항에서 먹고 싶은데 걸려요 이거? 기내 못 들고 들어가나?
아니 뭐 하고 봐.
마사지샵이 되게 예뻐요. 되게 예쁘다 여기가. 어, 여기 아시는 분이 계시네요. 우와, 룸인데? 엄청 좋네. 우와.
미?
오케이.
마사지?
옷 갈아입었어요. 옷도 되게 예쁘죠? 아, 따뜻해. 아, 너무 좋아. 이제 불러. 오징어? 오징어? 오징어 이런 거 구워 먹는 거야? 이거, 이거 beef야? 오징어, 오징어야? 문어지? 딸기보다 오렌지가 저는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오렌지 맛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원 달러.
이번에 여행하면서 산 쇼핑 리스트예요. 거의 하노이에서 많이 산 것 같은데 발리에서는 진짜 살 게 없었어요. 발리에서는 요거 그래놀라랑 요 스티커, 요거 마그네틱, 요 라면 맛있어가지고 더 사오려고 그랬는데 이거 못 샀어요. 이거 하나만 먹으려다 못 먹고 가져온 거고 나머지는 다 베트남 하노이에서 산 것 같아요. 저는 어 뭐 거기 유명한 곳보다는 당장 지금 필요한 거 있잖아요. 그거 위주로 사고 있고요. 이 아치커피 너무도 유명한 건데 저는 진짜 좋아해서 이거를 끊이지 않고 계속 먹는 편이고, 저번에 이거 떨어져가지고 한국에서 구입했는데 엄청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샀고, 이거는 콩카페에서 박시유 이거 맛있어가지고 이것도 두 개 사왔고, 이거는 녹차 필요해서 그냥 거기 있는 베트남에서 녹차 산 거고, 이거는 많이 사길래 한번 사보고 싶어가지고 먹어보고 싶어서 가져왔고요. 그리고 치약이랑 칫솔도 지금 당장 필요해서 그냥 거기서 있는 거 골라서 왔어요. 이것도 필요해서 산 거고, 이거는 소금 그냥 특이해서 그냥 사봤어요. 제가 쇼핑 본 거예요. 이것도 그때 필요해서 그냥 산 건데 소리가 좀 심하죠? <laughs> 엑스트라 오일도 샀어요. 비쌌어요, 이거.